대고구려제국티비 최근 들어 인도군의 새로운 국방장관은 한국형 전투기 KF 이십일 전투기에 관심을 가지며 인도 공군이 사용할 최신형 전투기가 더욱 많이 필요하다고 공식적으로 언급했습니다. 구체적인 발표 내용으론 구형 미그기를 대체할 총 이백여 대의 최신형 전투기가 인도 공군에게 추가적으로 필요하며 사 점 오 세대급 KF 이십일 전투기 블록원 수준의 지상 공격과 공중 공격이 가능한 다목적 전투기를 언급했습니다. 즉, 한국산 KF 이십일 전투기가 인도군 국방장관이 말한 최신형 전투기 구매 사항의 모든 요구 조건에 충족하며 인도 공군의 최신형 전투기 수주 경쟁에서 한국산 전투기가 매우 유력한 무기로 등극하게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이렇게 인도 공군이 갑작스럽게 공군력을 증강시키는 이유는 역시 중국군의 횡포 때문이었는데요. 영토야욕을 가진 중국 정부 시진핑은 인도를 향해 대놓고 군사력을 키워 위협적인 행태를 보이고 있고, 청두 지역 근처에 배치된 전투기의 물량 역시 인도 공군에 비해 중국 공군의 수량이 많은 실정인데요. 이 와중에 이천십구 년 인도에게 충격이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하면서 인도의 전투기 도입 사업이 급물살을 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인도 공군은 기존에 보유한 라팔 삼십여 기를 제외하고 새로운 차세대 전투기를 간절히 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라즈나트 싱 국방장관이 말한 최신형 전투기의 요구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전투기가 지구상에 딱 하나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KF 이십일 전투기인데요. 미국의 무기 해외 수출 분석기관 틸그룹은 KF 이십일 전투기가 전력화되는 시기인 이천이십육 년 이후 이십오 년간 전 세계의 전투기 수요는 무려 사천여 대가 넘는다고 발표했습니다. 인도 공군참모총장은 인도 최대 일간지와의 인터뷰를 통해 국산 전투기는 외국산 전투기보다 떨어지는 성능과 신뢰성을 따라잡을 수 있어야 한다며 아무리 인도에서 만든 무기라도 적의 위협에 대항하지 못하는 무기는 가치가 없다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 발언으로 인해 KF 이십일 보라매가 다시 한번 주목을 받게 되었는데요. 또한 한국의 군사무기 전문가들도 KF 이십일 전투기가 틈새 시장에서 사백 대에서 오백 대가량 해외 수출이 가능한 잠재력이 있다고 예측했으며 대한민국은 이미 티 오십 고등훈련기와 에프에이 오십 공격기 등 국제 군용기 시장에 진입한 지 불과 십 년 만에 일곱 개국의 국산 군용기 이백여 대 이상을 판매하는 놀라운 실적을 기록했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인도 정부는 중국 공군에 대항하기 위해 한국산 KF 이십일 전투기 개발 과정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 정부와 국영언론 역시 한국산 KF 이십일 전투기에 대해 경계 상황을 내렸습니다. 현재 KF 이십일 전투기의 일 호기와 이 호기, 삼 호기와 사 호기가 동시에 최종 조립에 들어간 상황 속에서 KF 이십일 전투기의 연속적인 시제기 출고가 본격적으로 진행되는 시점에서 중국의 언론들이 인도가 한국산 KF-21 전투기를 도입할 가능성을 제기하자 중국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인도가 KF-21을 도입한다는 중국 언론의 보도가 등장한 계기는 인도 육군 참모총장의 방한이 있은 직후부터였습니다. 당사국 내에서는 방한 결과가 일체 비밀에 붙여지면서 이런 궁금증은 더욱 증폭됐는데요. 특이한 것은 그 어디에도 KF-21에 관련해 양국 간론의 내용은 철저히 비밀리에 붙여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뜬금없이 중국 매체들이 앞다퉈서 인도가 KF-21을 도입할 가능성에 대해 보도하고 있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국 측에서도 한국산 무기인 케이 나인 자주포에 이어서 KF-21 전투기까지 국경 지역에 배치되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인데요. 이에 질세라 인도의 언론 매체들 역시 현실적으로 인도가 믿고 선택할 선택지는 한국의 KF-21밖에 없다며 군사 전문가들의 의견이 모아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최근에는 인도의 각종 매체의 반응을 전하며 좀 더 구체적인 내용들이 보도되고 있습니다. 인도의 주적인 중국은 지난 수십 년 동안 그들의 뇌리에서 잊지 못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한국으로 인해 탄생한 공한증입니다. 그런데 이런 현상은 중국의 방산시장에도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는 실정인데요. 인도군이 중국의 접경 지역에 배치한 케이 나인 자주포 이후 한국산 무기라는 새로운 공한증을 만들고 있습니다. 현재 인도 국방부는 중국을 견제할 차세대 무기체계에서 한국산 무기를 일 순위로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언론들의 보도를 통해 인도군은 한국산 전투기 도입 역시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인도의 최신 전투기 도입 사업이 잠시 중단된 것에서 그 근거를 찾고 있습니다. KF-21 전투기가 등장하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라팔 전투기로 최대한 버티면서 한국산 전투기가 등장하는 순간 구매하는 방식이죠. 사실 인도 정부의 속사정을 살펴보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무기시장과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신뢰성에 관한 문제인데요. 인도는 케이 나인 자주포처럼 유지보수는 물론 가격 대비 강력한 성능 개량까지 가능한 국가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인도 정부와 인도군의 모든 요구사항을 들어줄 나라가 한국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처럼 인도군을 만족시킬 유일한 나라가 대한민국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또 여기 흥미로운 사실이 있는데요. 이런 내용들을 중국 매체들이 대서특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중국 매체의 보도 내용을 인용하면 한국은 인도와 케이 나인 자주포의 성공에 힘입어 대한민국 방산업체들의 약진을 예상하고 있다며 따라서 인도 정부와 군의 요구에 모두 부응하면서 성능과 가격까지 만족시켜줄 수 있는 국가가 중국이 인정하기는 어렵지만 대한민국뿐이다. 그동안 우여곡절 끝에 좌초 위기로 내몰린 인도 전투기 도입 사업도 대안이 없을 것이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반면 KF-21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방위사업청과 카이는 KF-21 전투기의 예상시장으로 동남아시아와 중남미 국가를 꼽고 있습니다. KF-21의 수출과 관련한 구체적인 계약 내용은 알려진 바가 없기에 미국산 엔진 등을 장착하는 관계로 어느 범위까지 수출에 제약을 받게 될지 아직은 섣불리 판단은 어려운 상황입니다. 하지만 인도는 미국산 무기인 아파치를 이미 운용하고 있으며 미국의 동맹국인 쿼드까지 가입하고 있죠. 즉, 대한민국이 인도에 KF-이십일을 수출하는 것에 미국이 반대할 적합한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여태까지 중국 매체들이 분석한 가능성들이 아주 터무니없어 보이지는 않는다는 점에서 KF-이십일의 향후 행보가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KF-이십일은 우리 한국이 처음 만든 전투기이지만 이미 해외 외신들은 대한민국의 차세대 전투기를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욱 높게 평가하고 있는 게 진실이군요. KF-21 한국형 전투기 개발은 기체 조립 수준을 뛰어넘어 항전장비 등 핵심 부품을 국내에서 생산해 소프트웨어 시스템까지 독자적인 기술로 통합했다는 점에서 대한민국 항공기술이 상상 이상으로 발전했다는 것을 직접적으로 보여줍니다. 전 세계적으로 항공산업은 진입장벽이 매우 높은 산업이며 그 중에서도 전투기 분야는 항공산업에서도 가장 어려운 기술에 속합니다. KF-21 전투기처럼 잠재적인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를 추구하는 기체 개발은 오직 한국만이 가능했죠. 대한민국의 KF-21 전투기의 향후 귀추가 주목됩니다. 영상의 정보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하세요. 대고구려제국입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하시면 영상 업로드 시 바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